순심아, 뭐로 나와? 또리 궁뎅이 보이네. 응? 나갔다 들어온 게 우리 여우 마중 나오고. 어? 9시 반이다. 뭐들어 나와? 안 나와도 된디. 아이고, 이쁜 놈. 자다가도 대문 소리만 나면 단박질로 나와. 얼른 순심도 들어가. 비 오긴 비 올랑갑다. 달무리가 엄청 멋있게 떴다. 밤하늘에 별도 뜨고. 어메, 별도 보이네. 시상에 뭔 일이여? 가로등도 뜨고. 우리 아가들 얼른 들어가. 순심이도 들어가. 또리도 들어가. 얼른 얼른 얼른. 별이 밝냐 가로등이 밝냐. 우리 아가들이 제일로 이쁘다.